정영진 매불쇼.
최욱의 매불쇼. 자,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루기루 신기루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늘 노력하는 자세로 최고의 콘텐츠를 만드는 노콘 신기루입니다.
그러니까 작가들이 저렇게 좋아해.
아,
그러니까 신기루도 안 하기도 어려워.
근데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와, 오늘은 진짜 죽어도 못하겠다 하다가도 딱 여기 주차할 때 되면
주차할 때 되면 생각나.
생각이나?
새 생각이 나더라고 또.
아,
<laughs>
그래서 신기해요.
그게 이제 진짜 노력하면은 딱 떠올라요. 어느 순간.
아, 맞아요. 네, 노력하는.
예. 자, 그리고 REF의 이성욱 형님 어서
오!
네,
네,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매불쇼의 이성욱입니다.
네.
<laughs> 왜 매불쇼?
<laughs> 아, REF의 이성욱이 아니고요.
아, 이게 제가 만나는 분마다
네.
네.
매불쇼 잘
아,
아,
봤다고
진짜요?
그래요?
말씀하세요. 그래서 전에는 이제 RF 얘기를
어.
네.
하는데 요즘은 매불쇼 얘기만 해요.
아, 진짜로?
진짜. 아, 너무 좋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RF 버리고 네, 빨리.
네. <laughs>
<laughs> 아니, RF 버리지 마. RF를 버리면 우리가 형을 쓸 이유가 없어요.
아, 그래요?
네네. 자, 오늘 이제 많은 사연들이
네.
네.
있는데 우리 저 작가 노조에서 대체로 이제 사연은 다른 데서 이제 훔쳐옵니다.
네. 그렇죠. 우라카이라고 하죠.
예.
<laughs> 우라카이.
그런데
네.
찐 사연이 하나 있어요.
진짜 사연이 하나가 있는데 우리 저 작가 노조가 이제 세 분인데 두 분은 여성이고 막내가 남자예요.
찐사연. 네. 맞아요.
그 남자의 진짜 사연이야.
아.
오!
자, 그러면 이분의 사연 우리 최욱 씨가
네. 네.
<laughs> 아, 요새 지명이 많네요, 오빠는.
최욱 씨가 지명이.
지명이.
<laughs>
저희 집 지명이 많어, 저 오빠.
지명 사연이에요, 이거는. 네.
자, 지난 주말 오랜만에 전 직장 동료들과 모임이 있었습니다. 10시가 되어 다들 뿔뿔이 흩어지고 집에 가려는 찰나, 예전부터 괜찮다고 생각하는 여자 후배랑 방향이 같아 같은 버스를 타고 집으로 향했죠.
오.
아유, 좋다.
바지에 요철 골치 아픕니다. 그거 들키면
아.
<laughs> 뭘 그렇게까지.
이 아름다운 이야기 다 거기서 끝납니다.
<laughs>
그런데 알고 보니 이 후배가 저희 집에서 걸어서 3분 거리에 있는 오피스텔에 살고 있더라고요.
아.
아깝네.
현재 남친이 없다길래 속으로 웬 떡 외쳤습니다.
오호.
며칠 뒤 그녀에게서 뜬금없이 전화가 왔습니다.
아.
집 화장실 안에 갇혔는데 나갈 수가 없다고요.
에이.
뭔 이런
이게,
말도.
개수작이야.
에이.
<laughs> 아니, 말이 돼 이게.
그치. 뭐 그 발길질 한 번 하면 문 열리는 거를 왜 그렇게 뭐 굳이?
그래서 곧바로 집에 가서 해결을 해줬고 커피 한 잔 주길래 마시고 나왔습니다. 그러더니 다음 날 이렇게 카톡이 왔습니다.
선배, 내가 오늘 저녁 사도 될까요?
오늘? 갑자기 왜?
아니, 어제 너무 고마워서. 나 사실 <laughs> 진짜 무서웠거든. <laughs>
<laughs> 근데 어쩌지? 오늘은 너 알지? 우리 저 작가 선배들 쓰레기들.
아. <laughs>
쓰레기들이 나 오래. 아유.
그럼 이따 내가 술이랑 안주 좀 사갖고 선배 집으로 갈게. 괜찮아요?
에?
우리 집으로 오겠다고? 약속한 시간이 되어 그녀가 저희 집으로 왔고 단둘이서 술을 한잔 하다 보니 미묘한 분위기가 연출이 되었습니다. 서로의 연애사가 진행이 되면서 야한 이야기들이 자연스럽게 이어졌죠.
오.
갑자기 그녀가 술에 취했는지
오빠랑 있으면 대화가 잘 통해서 <laughs> 기분이 진짜 좋아요. <laughs>
라고 하더군요. 그러더니 갑자기 저희 집 구경을 하겠다며 침실로 가더라고요.
아.
제 침대가 고시원인데 킹 사이즈라 <laughs> 좀
방보다 큰 거 아니야? 방보다?
야, 갑자기 주작 사연을 만들어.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거기 벌러덩 눕더니
와, 아, 침대 되게 편하다. <laughs> 그냥 선배네 집에서 자고 갈까?
라고 하길래 내 집 기대했는데 제가 슬쩍 옆으로 다가가려고 하자
아니다. 그냥 집에 갈래. 약오르지.
이 죽일 년.
<laughs>
<laughs> 그녀가 집에 돌아간 뒤로는 연락이 뜸해졌는데 제가 좀 더 적극적으로 들이댔어야 했던 건지 참으로 헷갈립니다.
음.
아, 요새 스트레스입니다. 우리 작가 선배들도 쓰레기인데
아.
음.
아, 이 일도 잘 안 풀리고 조언 좀 해주세요. 근데 이 사연을 보자 정영진 씨가 우리 막내 작가한테 평생을 말 한마디 안 걸었는데 에휴 저런 바보 머저리.
네.
아니, 내가 답답이라고 그랬지.
아, 답답이.
그러니까 나는 사실 우리 작가인지도 몰랐어요.
답이.
<laughs> 아니, 앞에서 왔다 갔다 하길래 그냥 뭐 제작진인지 뭐 PD인지 잘 몰랐는데.
잘 알지?
사실 저도 지지난주에 알았어요. 매일 이제 끝나면은 주차 그거 돈 내주시거든요.
예.
저분이.
<laughs>
그래서 젊은 주차 저기
아니 근데
정영진은 진짜 몰랐어.
예.
아, 난 진짜 너무 답답한 거야.
아, 작가님.
이게 그 여성분이 갑자기 이제 바뀐 포인트가 있잖아.
네.
침대에 누웠다가 갑자기 일어나서 갔잖아.
아, 거기 네네. 아,
그럼 그 포인트가 사실은 제일 중요하거든.
나도 이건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잘 분석해서 정말 그때는 일어나서 나간 그 장면만 잘 머릿속에 떠올리면서 그때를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생각해.
네.
들어.
그때 그 여자분이 만약에 다리를 쭉 올렸다가 일어났잖아요. 발딱? 그건 정말 얘한테 미련이 없는 상황이 된 거야. 갑자기. 그 상황이 뭔지는 또 다시 이따 추론할 수
아.
아, 그거 이제 다시 갑니다.
있지만 그리고 이제 옆구르기를 하면서 일어났다면 이건 약간 생리 걱정이 있을 수 있어요.
그 의미 없으니까 출연 안 해도 되고. <laughs> 옆구르기.
아.
예를 들어 고개를 똑바로 들고 일어났다면 이건 그 침대에서 냄새가 났을 수 있어.
아. <laughs>
네. 그리고 만약에 그 침대에 약간 앉았다 일어났다면 약간 고민한 흔적인데 그러면 저 친구가 다가왔을 때 침대 쪽으로
<laughs>
예.
다가갔잖아요.
다가갔어 제가 진짜.
어.
내가 전에 봤던 꼬투티랑 달랐을 수도 있어. 그 전에는 내가 약간 다른 꼬투티에 약간 반했었는데 막상 다가오는 거 보니까 그게 아니었던 거지, 사이즈가.
아.
그래서 이게 좀 실망해서 일어났을 수도 있다고.
아. 그 사이에 바로
그러니까
자, 형 얼굴 빨개지는 거 보니까 그게 유력설이야.
어떡해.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 모든 상황을 이게 다른 건 기억할 것도 없고 누워있다가 일어날 때 갑자기 마음 바뀐 그 터닝 포인트가
음.
아, 그걸 잡아내야 된다.
뭐냐, 그걸 잡아야 된다고.
아.
답답하.
근데 우리 작가 선배가 이제 누나죠.
예. 예.
예, 지금 앞에서 꼬투티 맞아? <laughs> 지금 꼰대기가 맞아.
근데 또 아니래 자기는.
야, 가깝게 지내네 다들.
아니라고.
아,
<laughs> 제가 여자 입장으로서는 일단 이 여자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있어?
일단 화장실에 갇혔다 그래서 집으로 불렀어.
네.
그리고 또 지가 얘네 집에 갔어. 그리고 침대에 누웠어.
음,
이거는 딱 얘가 누웠을 때 아 편하다 했을 때 더 빨리 치고 들어왔었어야 되는데 약간 마가 뜨는 사이에 아 이게 아닌가 해가지고 벌떡.
음,
아, 이성이 돌았구나.
음,
그치.
이성이 돌았어.
근데 만약에 벌떡 일어났으면 한 번쯤은 아이 그냥 자고 가 이렇게 해도 되는데 얘가 너무 순진하니까.
어. 아. 아.
그쵸. 이게 제가 직장에 스트레스도 많고 저분이.
아.
<laughs> 그래서 저는 일단 이 여자는 마음이 있다.
어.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그 다음에 왜 연락이 뜸하냐 이거야. 난 이건 모르겠어요.
이거는 제가 정확히 아는데 이건 제
예.
어,
경험에서 좀 사실 우러나온 거예요.
네.
사실 제가 좀 아쉬운 게 이 정도로 여자가 대시를 했다면은 잡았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그쵸.
음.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탁 잡고,
아, 그건 범죄입니다.
아니, 딱 잡고,
예.
설득, 설득.
한번 안아보든가.
뭐 오빠 못 믿어?
아, 오빠 뭘 믿어?
뭐 오빠, 오빠 못 믿어?
오빠 못 믿어.
그건 무슨 말이야?
갑자기?
그러니까 뭘?
뭐 라든가 침대에 누웠으면 어떻게든 작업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우리가.
무슨
아, 형이 뭐 이렇게 아쉬워해.
그렇잖아요. <laughs> 너무 아쉬워서 그래.
자기 일처럼 아쉬워하네요.
야, 이 멍청아! <laughs> 다음부터 여자 집에 오면 나한테 전화하란 말이야, 이 자식아.
자, 네네네.
자, 요 사연은 요 정도로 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쉽네요.
자, 그러면 이제 요 몇몇 사연이 있는데 두 분이 원하는 사연으로 가겠습니다.
두 분이 뭐, 예, 땡기는 걸로 가겠습니다.
오빠가 원하는 걸.
저에게는 5살짜리 아들과 8살짜리 딸이 있습니다. 하루는 제가 몸이 안 좋아서 급히 반차를 내고 집으로 갔는데 집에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렇게 얼마나 잠을 자고 있던 찰나 현관문 번호키가 누르는 소리가 나길래 침대에서 일어나 거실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현관문 앞에 서 있는 사람은 다름 아닌 처음 보는 20대 청년이더라고요. 누군데 우리 집에 막 들어오는 거예요?
우기 아버지신가 보네요. 안녕하세요. 저 우기 영어 과외 선생님입니다.
그러세요? 그렇게 집안에 어색한 공기가 흐르고 의미 없는 대화를 몇 마디 나누고 있는데 아내가 외출을 마치고 집으로 들어오더라고요. 저와 과외 선생이 단둘이 있는 걸 보고도 당황하는 기색이 1도 없는 아내를 방으로 끌고 들어왔습니다. 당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뭐가?
딱 봐도 20대 중반인데 저런 남자 과외 선생님은 왜 우리 집 현관 비밀번호를 알고 있어?
아, 그게 큰딸 하교를 시켜야 되잖아. 그럼 우기가 혼자 있으니까 불안해서. 아, 지가 또 애를 봐준다길래 그냥 그러라고 했지.
어떻게 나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어?
당신 오버하는 거야. 아니 애 영어 선생님이랑 대체 무슨 상상을 하는 거야.
평소에 아내와 말싸움을 하면 제가 지는 편인데 논리적으로 이야기하는 아내의 태도가 너무 당당해서 그 자리에선 더 할 말이 없더라고요.
아.
제가 아내의 말을 믿어도 될까요?
아니, 평소 아내와 말싸움을 하면 제가 지는 편인데 이번에도 졌구만 뭘.
그러니까 다 지내.
네.
<laughs> 뭐 계속 지는데 뭐.
아, 이게
와.
그럼 제가 추측하기를 오래된 사이 같아요.
와, 오래된
오래된 사이로 갑니까?
오래된 사이, 오래된 사이.
사이.
예.
아, 둘이 이미 바람 폈고?
너무 당당하면은 사실 그게 정말 속이는 걸 수 있거든요. 예,
아.
아,
정말 이게 얼마 안 됐고 이러면은 정말 이렇게 당황하고 해야 되는데
당황해. 아,
아.
너무나 당당하게 얘기했을 때는 그거는 의심을 한번 해봐야 돼요. 정말로. 예, 정말.
아, 그건 아닌데.
이거 오래된 사이 맞아요.
그 테스트를 한번 해봤으면
전혀.
뭐 어떤 테스트?
좋겠어. 이렇게 있는데 과외를 하고
네.
네.
있는데 근데 그 아내가 여보 라고 불렀는데 누가 달려가는지.
어.
아이씨.
어.
<laughs> 20대 과연 왜?
<laughs> 아 근데 이게 뭐가
아, 나는 아니라고 봐.
아, 그건 아니군요.
예, 난 왜냐면 이 아내분이 밖에서 바람을 폈지 집에 5살, 8살 애 있는데 이 외간남이라는 사람을 들여서
아.
아, 그렇게는 안 하는구나.
둘이서 그 집에서 나 이렇게는
음.
아, 그런 사람은 아직까지 없군요, 우리나라에.
안 한다고 봅니다. 예. 아, 8살, 5살이 있으면 예.
아, 이 형을 확실히 봐봐.
음.
여기에서도 제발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다니까.
<laughs>
남자 쪽에서는 매일 관대한데 지금 이제 이게 남자가 이제 약간 피해자가 될 것 같으니까 에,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런 거지.
아 맞네. 그쵸. 그치. 만약에 이게 여자였으면 또 다르게 얘기했을 수도 있죠 뭐.
다르게 얘기했을까? 이거 만약에 바람을 핀다면 이거 굉장히 효율적인 방법일 수
그렇죠.
그쵸.
있는 거죠.
왜냐면은 일단
핀다면.
예.
편하게 공간도 딱 됐고 의심을 오히려 안 받고.
예. 안 받고 이제 이게 다수결로 가야
그렇죠.
아, 그래?
되네.
고맙.
아, 그럼 형은 실제로 좀 애가 있고 아내가 있고
예. 있어요. 음.
그죠.
근데 이제 형이 집에서 이렇게 쉬고 있는데 갑자기 띠띠띠띠띠 하고 들어왔어.
음. 음.
근데 이렇게 하면 이 형 꼼짝 자 했어.
어. 그러니까 어.
어.
근데 근육질에
<laughs>
음.
와 아주 정말 그 수컷 향기 물씬 풍기는데 걔가 딱 들어와서
어. 음. 음.
누구시죠?
영어를 가르쳐 애들한테.
음.
어.
음.
애들한테 아우 fucking you 막 이렇게 막 가르쳐.
<laughs>
괜찮아 안 괜찮아?
어.
진짜 멋있어. 조말론 향수 뿌리고 막.
나 만약 이렇게 들어오면 나 그냥 슬슬 나갈 거야, 밖으로.
아, 솔직하게 하자 형.
예?
누가 나가요?
형이 밖으로 나간다고? 왜?
아이, 그 같이 있긴 좀 불편할 수 있잖아. <laughs> 그럼 내가 나가야지.
아, 그래.
어.
요즘 그래서 우리 큰애가 태권도를 다니는데 태권도를 자주 가더라고.
아내분이
예.
아. 그런 게 또 있지.
아.
애들 막 수영 다니고 이럴 때도 막 있어.
음.
아내분이 어느덧 검은 티를 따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전 제가 다 다녀요, 일부러. 아, 일부러.
아.
예. 정말 피곤한데도 아, 내가 갈게.
어.
제발 있어, 집에.
제발 있어.
좋은 남편이 아니라 의심하는 남편이군요.
예, 예, 너무 졸린데도.
아, 너무 졸린데도.
설마 그 사이에 누가 들어오는 거 아니겠죠? <laughs>
와.
형 집에 아무튼 남자 그냥 장난이 아니고 그냥 진지하게 들어와도 괜찮은 거지?
음. 아이, 그 뭐 애들 가르치러 갔는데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근데 애들 삐삐삐 들어왔는데
어.
음.
안녕하세요. 스피치 강사입니다. 최욱입니다. <laughs> 스피치 강사 최욱.
잘 가르쳐라 그래.
<laughs> 잘 가르쳐.
잘 가르쳐봐.
알고 봤더니 형 집 비밀번호가 내 생일이었어 또. 맞지?
어. <laughs>
<laughs> 괜찮다 이거지?
그만 가자.
아, 그만 가자.
예, 그만 가자. 예.